50대는 인생의 전환점이며 주역에서는 이를 비룡제천페이 롱짜이 TNNI라고 정의한다. 즉, 50세가 되어야 비로소 하늘로 오르는 용이 된다는 의미다. 40대까지는 인생의 준비 단계에 해당하며 다양한 경험을 통해 기반을 쌓아가는 시기라면 50대는 그동안의 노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결실을 맺는 중요한 순간이다. 주역에서는 이를 가을에 비유하며 봄여름 동안 심고 가꾸어온 노력의 열매를 거두는 시기라고 강조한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50대가 인생의 황금기가 아니라 오히려 힘든 시기라고 생각한다. 이는 여러 현실적인 이유 때문이다. 직장 내에서 50대가 되면 한계를 느끼는 경우가 많다. 30대와 40대까지는 노력에 따라 승진과 성취를 이룰 수 있지만 50대가 되면 부장에서 임원이 되는 것이 본인의 노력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단계에 이른다. 조직 내에서의 정치적 요소, 기업의 구조적인 변화 등 개인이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이 더욱 크게 작용하게 되며 이는 50대 직장인들에게 상당한 불안감을 초래한다. 또한 50대가 되면 자녀들도 성인이 되어가며 더 이상 부모의 말을 듣지 않는다. 40대까지는 부모로서 자녀를 직접적으로 지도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만 50대 이후에는 자녀가 독립적인 존재로 성장하면서 부모와의 관계가 변화하게 된다. 이는 부모의 역할 변화에 대한 혼란과 함께 자녀가 뜻대로 되지 않는 것에 대한 상실감을 유발할 수 있다. 50대 이후에는 신체적 변화가 두드러지기 시작한다. 젊은 시절과 달리 체력이 약해지고 회복 속도가 느려지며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한다. 관절 문제, 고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예전처럼 활력 넘치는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워진다. 이러한 신체적 변화는 정신적으로도 영향을 미쳐 자신감 저하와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다. 50대가 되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진다. 직장 내 입지 약화, 자녀의 독립, 건강 악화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불안감이 증가하는 시기다. 많은 50대들이 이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종교에 귀의하거나 점이나 사주팔자 같은 운명론적인 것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경향이 있다. 이는 삶의 방향성을 찾고자 하는 심리적 방어기제의 일환으로 볼 수 있다. 하지만 주역에서는 50대의 불안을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보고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고 조언한다. 50대의 불안은 단순히 고통스러운 감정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것을 정리하고 결실을 맺기 위한 동기부여의 역할을 한다.
ନେଇଯିବୁ ପାଚିଲା ପଣସ 2000। ହଁ, ନେଇକି ଆସିବୁ। ମୁଁ ଆଗେ ପ୍ରଥମେ ଆସିବି, ନେଇଯିବି ପ୍ରଥମେ। ମୁଁ ଆଗେ ଆଙ୍କ ନ୍ୟୁଜ୍ଟା।
즉, 인생의 가을이 되어 추수를 서둘러야 하는 시기인 만큼 불안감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결실을 거두는 동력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것이다. 특히 주역에서는 60대가 되면 불안감이 사라지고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말한다. 즉, 50대의 불안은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이후의 삶이 더욱 안정되고 만족스러울 수 있다. 따라서 50대의 불안을 무조건 부정적으로 여기기보다는 이를 통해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삶을 준비하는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50대는 직장, 가족, 건강, 심리적인 면에서 큰 변화를 경험하는 시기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불안하고 힘든 시기로 여기지만 주역에서는 이를 비룡제천의 나이로 보고 인생의 황금기로 정의한다. 50대의 불안과 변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이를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자신의 삶을 정리하며 결실을 맺는다면 더욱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인생을 맞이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보다 이를 받아들이고 지혜롭게 활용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다. 50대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감을 느끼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주역에서는 50대를 인생의 가을이라고 표현하며 가을이 되면 해가 짧아지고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우울한 감정이 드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설명한다. 이는 단순한 감정 변화가 아니라 인생의 흐름 속에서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과정이다. 50대가 되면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변화가 함께 찾아오면서 불안감이 커진다. 하지만 이러한 불안은 단순한 부정적인 감정이 아니라 삶의 중요한 변곡점을 지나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정리하는 시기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다. 50대의 불안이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시기가 인생에서 결실을 거둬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이다. 20대와 30대는 삶의 씨앗을 뿌리고 40대까지는 이를 키우는 과정이었다면 50대는 마침내 그동안의 노력이 열매를 맺는 시기다. 그러나 이 결실을 온전히 거두기 위해서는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를 정리하며 앞으로의 삶을 준비해야 하는데 이는 결코 쉬운 과정이 아니다. 또한 50대는 직장과 가정, 건강 등 여러 측면에서 변화가 심한 시기다. 직장에서는 이제 더 이상 높은 직급으로 올라가는 것이 본인의 노력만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며 자녀들은 독립을 준비하며 부모의 손길에서 벗어나려고 한다. 동시에 신체적으로도 예전처럼 활력 넘치는 생활이 어려워지고 건강 문제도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한다. 이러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50대의 불안감이 더욱 커지는 것이다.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60대가 되면 오히려 불안감이 줄어들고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것이다. 많은 60대들이 삶에 대한 태도가 더욱 여유로워지고 정신적으로 안정되는 경향을 보인다. 이는 50대에 겪었던 변화들이 어느 정도 정리되고 인생의 방향성이 더욱 분명해지기 때문이다. 따라서 50대의 불안을 단순한 고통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불안감은 때로는 사람을 나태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반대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동기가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을 피하려 하기보다는 이를 성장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삶을 정리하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 특히 50대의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불안을 무조건 회피하거나 억누르려고 하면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 있다. 대신 불안감을 삶의 중요한 신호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조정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는 승진이나 사회적 지위에 대한 집착을 줄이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독립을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부모로서의 역할이 변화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한다. 건강 문제에 대해서도 과거의 생활 방식을 유지하려 하기보다는 변화에 적응하고 건강을 관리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한다. 또한 50대의 불안을 극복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마음가짐이다. 주역에서는 불안을 부정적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이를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강조한다. 불안은 결실을 거두기 위한 준비 과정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다. 따라서 50대의 불안을 무조건 나쁜 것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이를 계기로 삶을 정리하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인생의 가을에 해당하는 50대는 단순히 불안과 두려움의 시기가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을 바탕으로 가장 의미 있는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황금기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50대의 불안을 피하려 하기보다는 이를 성장과 발전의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이다. 과거를 외면하면 현재와 미래도 바뀌지 않는다. 우리는 흔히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므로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주역에서는 과거란 단순히 정해진 것이 아니라 해석하기 나름이라고 본다. 즉, 같은 경험이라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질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현재와 미래 또한 바꿀 수 있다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아픈 과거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힘들어하고 되도록이면 외면하려 하지만 그 과거를 직면하지 않으면 현재의 자신을 변화시키기도 어렵다. 과거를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일수록 오히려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찾아내야만 비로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50대가 되면 누구나 한 번쯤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게 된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아픈 기억이나 후회스러운 선택들로 인해 괴로워하며 때로는 현재의 삶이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간 이유를 과거 탓으로 돌리기도 한다. 하지만 과거를 원망하거나 후회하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 과거의 경험이 현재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만 그것이 반드시 부정적일 필요는 없다. 중요한 것은 그 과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이다. 같은 사건도 누군가는 인생의 실패로 여기고 누군가는 성장의 과정으로 해석한다. 이처럼 과거의 의미를 다르게 해석하는 것만으로도 현재와 미래가 바뀔 수 있다. 예를 들어 과거에 큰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이 있다면 단순히 나는 실패했다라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실패가 자신에게 무엇을 가르쳐줬는지, 어떤 부분을 성장시켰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이 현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다면 그 실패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가치 있는 과정이 된다. 결국 과거를 의미 있는 과정으로 재해석할 수 있다면 현재의 삶도 긍정적으로 변화하게 된다. 과거는 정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해석에 따라 새로운 의미를 가질 수 있기 때문이다. 과거를 바꾸는 방법은 단순히 기억을 왜곡하거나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를 받아들이는 태도를 바꾸는 것이다. 아픈 기억 속에서도 반드시 의미를 찾아내야 하며 이를 통해 현재의 자신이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이해해야 한다. 우리가 과거를 떠올릴 때 가장 힘든 것은 그 과거가 단순히 아픈 기억으로만 남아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 경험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거기서 교훈을 얻는다면 과거는 더 이상 후회의 대상이 아니라 소중한 자산이 된다. 과거를 바꾸는 원동력은 바로 오늘 내가 먹는 마음이다. 우리가 오늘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느냐에 따라 과거의 의미도 달라질 수 있다. 예를 들어 과거의 실패를 계속해서 후회하는 사람은 그 실패를 현재까지도 부정적인 영향으로 남겨두는 것이고, 그 실패를 교훈 삼아 새로운 시도를 하는 사람은 그 실패를 긍정적인 자산으로 변화시키는 것이다. 즉, 오늘부터라도 과거를 다르게 바라보고 새로운 하루하루를 통해 그 변화를 증명해야 한다. 과거를 바꾼다는 것은 마법처럼 시간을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을 통해 과거를 새롭게 정의하는 과정이다. 과거의 기억이 여전히 힘들다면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현재 무엇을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한다. 과거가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과거를 새롭게 바라보고 해석함으로써 현재와 미래를 바꾸는 것이다. 과거를 바꿀 수 없다고 단정짓는 순간 현재와 미래의 변화 가능성도 사라진다. 하지만 과거를 의미 있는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오늘부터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 따라서 과거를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그 과거를 직면하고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오늘부터라도 그 새로운 해석을 바탕으로 행동해야 한다. 단순히 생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 자체를 변화시키는 것이 핵심이다. 과거를 바꾸겠다는 마음을 먹고 이를 실천하는 하루하루가 쌓이면 결국 현재와 미래 또한 바뀌게 될 것이다. 과거를 외면하지 않고 정면으로 바라볼 때 비로소 우리는 현재와 미래를 주체적으로 설계할 수 있게 된다. 세상은 기운 70%와 흉운 30%로 이루어져 있다고 주역에서는 말한다. 이는 인생에서 좋은 일이 더 많이 일어나지만 반드시 어려움도 함께 존재한다는 의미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많은 일들은 대부분 긍정적인 흐름을 가지지만 때때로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오기도 한다. 그렇다면 왜 세상에는 흉운이 존재할까? 주역에서는 흉운이 단순히 불운이 아니라 올바른 마음을 가진 사람이 결국 승리하도록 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라고 설명한다. 다시 말해 흉운은 단순한 장애물이 아니라 인간이 성장하고 단련될 수 있도록 주어진 하나의 과정인 것이다. 만약 세상이 100% 기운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즉 모든 일이 쉽게 이루어진다면 어떨까? 이 경우 성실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의 차이가 무의미해질 것이다. 오직 운이 좋은 사람만이 모든 것을 차지하는 세상이 된다면 노력과 인내가 중요한 가치로 남을 수 없다. 그러나 세상에는 흉운 30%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흉운을 극복할 수 있는 강한 마음과 인내심을 가진 사람만이 궁극적으로 성공을 거둘 수 있다. 즉, 흉운은 운이 좋은 사람과 끈기 있는 사람을 구별하는 필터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다. 쉬운 길이 아니라 어려운 길을 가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결국 승리할 수 있도록 세상은 일정 부분 흉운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이와 관련해 주역에서는 꺾이지 않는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인생에서 불가피하게 찾아오는 어려움을 겪을 때 쉽게 포기하는 사람과 끝까지 버티는 사람의 차이가 드러난다. 쉽게 포기하는 사람은 흉운을 만났을 때 물러서고 운이 좋지 않다며 체념한다. 하지만 꺾이지 않는 마음을 지닌 사람은 이 과정을 성장의 기회로 삼고 인내하며 버텨낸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흉운의 파도가 지나가고 꾸준히 노력한 사람들에게 기운이 돌아오게 된다. 따라서 흉운을 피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그러나 주역에서는 또 다른 중요한 태도를 함께 강조하는데 그것이 바로 낙천적인 태도이다. 단순히 꺾이지 않는 마음만 강조한다면 인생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싸움이 되어버릴 것이다. 인내하고 버티는 것이 중요하지만 동시에 마음을 비우고 지나가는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하다. 주역에서는 사람이 어떤 목표에 너무 집착하면 오히려 하늘이 그것을 이루지 못하게 막는다고 본다. 반드시 원하는 것을 이루어야 한다는 강한 집착이 오히려 그 목표를 방해하는 것이다. 대신 노력을 하되 결과를 지나치게 고집하지 않고 하늘이 주는 흐름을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낙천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실패하더라도 쉽게 좌절하지 않는다. 그는 이 길이 아니었나 보다라고 받아들이고 또 다른 길을 모색한다. 반면 집착이 강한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일이 흘러가지 않으면 큰 좌절을 겪고 결국 심리적으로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러므로 주역에서는 꺾이지 않는 마음과 낙천적인 태도를 동시에 가져야 한다고 조언한다. 목표를 향해 노력하되 그것이 반드시 특정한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늘이 열어주는 다른 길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 인생에서 흉운이 찾아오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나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아니다. 흉운을 극복하고 기운의 흐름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흔들리지 않는 인내심과 동시에 유연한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노력을 하되 결과에 대한 과한 집착을 버리고 하늘이 주는 결과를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질 때 우리는 흉운을 넘어서 기운을 맞이할 수 있다. 흉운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낙천적인 마음으로 삶을 대하는 것이야말로 기운 70%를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방법이다.